구약성경 362쪽 사사기 2장 10절로 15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유대인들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암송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 말씀은요, 히브리어로 우리 성경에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렇게 시작하는데 히브리어로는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이 말씀을 쉐마라고 불러요. 유대인들은 아침 저녁으로 이 쉐마를 암송을 해요. 그러면서 이 쉐마에 나오는 대로 자신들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요. 근데 본래 이 쉐마는 출애굽 2세대에게 주어졌어요. 쉐마의 명령에 따라서 이 출애굽 2세대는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쳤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당시 지금 현재 유대인들은 열심히 하는데 교육을, 당시 출애굽 2세대는 이 교육적 사명을 감당하는 것에 실패했어요.
그 결과 출애굽 2세대 후에 나타난 다른 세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되었어요. 오늘 본문 10절 말씀 보시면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 이 새롭게 일어난 이 다른 세대, 이 다른 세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이 담겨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도 알지 못해요. 여러분, 역사를 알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도 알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출애굽 3세대, 이들은 하나님도 모르고 역사도 몰랐어요. 역사가 얼마나 중요한지는요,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를 가르치신 것에서 알 수가 있어요. 여호수아가 마지막 죽기 전에 세겜의 이스라엘 온 지파를 불러 모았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입을 통해서 직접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렇게 시작되었고 이렇게 됐다라고 가르쳐 준 것이 여호수아 24장 2절부터 13절까지 쭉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 말씀을 앞부분만 좀 보면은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이렇게 시작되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강 저쪽, 유프라테 강 저쪽인 메소포타미아로부터 구른 곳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신 출애굽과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어서 너희들이 지금 심지 않은 과실을 먹고 짓지 않은 큰 집에서 이렇게 사는 것이다. 이렇게 역사를 가르치면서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을 떼어놓고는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을 이미 가르쳐 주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출애굽 2세대가 교육적 사명을 등한시한 결과 말씀도 모르고 역사도 모르는 세대가 지금 등장한 거예요.
오늘날 교회들이 힘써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가 교육적 사명을 등한시하면요, 하나님도 모르고 역사도 모르는 그런 세대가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이 출애굽 3세대는요, 10계명의 첫 계명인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는 계명을 범해요. 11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가나안 백성들이 섬기는 신인 바알들을 같이 섬기고 있어요. 사실 출애굽 2세대도요, 바알 신에게 절한 적이 있었어요. 그 브올의 바알 신에게 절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의 재앙이 내려서 염병이 퍼져갖고 24,000명이나 죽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출애굽 3세대는 그런 역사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역사를 알았다면 함부로 바알들에게 절을 하는 이런 우상 숭배를 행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자신의 부모 세대가 브올의 바알신에게 절을 했다가 24,000명이나 전염병으로 죽은 그 역사만 알고 있었어도 이렇게 함부로 바알들을 섬기는 일은 못했을 텐데 그런 역사를 모르는 거예요. 말씀도 모르고 역사도 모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는데도 바알들 섬기는 악을 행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의 결과에 대해서 이미 여러 차례 경고를 하셨어요. 여호수아도 죽기 전에 세겜에서 경고를 했잖아요. 여호수아 24장 20절 말씀 보시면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이렇게 경고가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 숭배로 하나님을 진노하게 만들었어요. 12절 말씀 보시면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을 거예요. 우상도요, 바알신 하나로 만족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바알과 함께 아스다롯도 섬겼어요. 13절 말씀 보시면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습니다.
이 아스다롯이라는 신은요, 메소포타미아에서 이슈타르라는 이름으로 불리던 신이었어요. 사랑의 여신, 산의 여신. 그런데 이 시돈 사람들이, 시돈은 그 지중해 연안의 페니키아 사람들인데요. 페니키아 지역에 살았던 페니키아 사람들인데 이 페니키아 사람들이 수입을 해왔어요. 이 페니키아인들은 무역에 장사에 능한 사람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물건만 수입해온 것이 아니라 페니키아의 신들도 수입을 해왔어요. 그렇게 수입해온 신이 바로 이 아스다롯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 페니키아인들이 섬기던 이 아스다롯이라는 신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겼을까? 원래 페니키아 지역을 기업으로 받은 지파가 어떤 지파였냐면 아셀 지파였어요. 근데 이 아셀 지파가 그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했었어야 되는데 그 사명에 실패를 했어요. 쫓아내지를 못했어요. 시돈 사람들을. 사사기 1장 31절 32절 말씀 보시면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빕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아셀 지파가 쫓아내지 못하고 그 시돈 사람들과 그냥 섞여 살면서 그들의 신인 아스다롯을 받아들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한 지파가 우상을 숭배하니까 이게 이스라엘 전체로 퍼져나가서 결국 이스라엘은 바알도 섬기고 아스다롯도 섬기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긴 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죠. 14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전에는 애굽 백성의 재물도 이스라엘로 옮겨졌고 가나안 땅의 모든 재물도 다 이스라엘의 것이 되었는데 이제는 이스라엘이 노략을 당하게 됐고 이스라엘이 대적에게 패배하게 됐어요. 여러분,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요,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나요. 칼, 기근, 전염병. 예레미야 14장 12절 말씀 보시면요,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출애굽 2세대가요, 바알 브올에게 절하였을 때는 하나님의 진노가 전염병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2만 4천 명이 죽었어요. 그런데 이 사사기에서는요, 주로 칼과 기근으로 나타나요. 약탈자들이 칼을 가지고 침략을 해요. 침략자에 맞서보지만 당해내지 못해요. 그래서 이 침략자들이 이스라엘의 것을 전부 다 약탈해요. 그 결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먹을 것이 없는 기근이 찾아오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내리는 하나님의 진노는요, 뭐 하나님께서 기분에 따라서 갑자기 막 불쾌하다고 하셔서 갑자기 폭발하는 노여움이 아니에요. 인간이 만들어낸 잡신들, 바알신, 아스다롯 다 인간들이 만들어낸 잡신들인데 이런 잡신들은요, 기분에 따라 갑자기 화를 내요. 그래서 이 인간들이 막 신들의 비율을 맞추느라고 어떻게 할지를 몰라요. 신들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짐승을 갖다 바쳤는데 안 되면 뭐 사람을 갖다 바치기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게 인간이 만들어낸 신들이에요. 잡신들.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기분이 나쁘다고 해서 갑자기 막 화를 내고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상 숭배를 하면 이런 재앙을 내릴 것이라고 미리 여러 차례 경고하셨단 말이에요. 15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앞전에 수차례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 대해 무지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요. 호세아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을 때 망한다고 경고를 하고 있어요. 호세아 4장 1절로 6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요, 세상 지식이 없다고 망하지는 않아요.
초등학교밖에 못 나왔어도 잘 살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망해요. 하나님을 모르면요, 이런 사이클에 빠져요. 하나님을 모르잖아요. 우상숭배에 빠져요. 우상숭배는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을 가져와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생활을 아무리 오랫동안 해도요, 성경을 읽고 성경을 공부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에 대한 무지는요, 우상숭배로 이끌어요. 그리고 그 우상숭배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불러오기 때문에 결국은 망하는 거예요. 물론 신약시대에 바알이나 아스다롯을 섬기지는 않아요. 그런데 신약시대에 바알과 아스다롯 대신 등장한 것이 뭐냐면 맘몬이에요. 맘몬. 맘몬은 예수님이 사용하신 언어인 아람어로 재물이에요. 재물. 재물은 대표적인 신약시대의 우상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누가복음 16장 13절 말씀 보시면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입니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그래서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맘몬 숭배에 빠져요. 하나님은 미워하고 재물을 사랑하는 거예요. 재물은 떠받들고 하나님은 업신여기는 거예요. 그 결과는 하나님의 심판이죠. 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다라고 자부하는데 그 지식을 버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수님을 대적하였던 바리새인들이 그런 류의 사람들이었던데요. 바리새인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 비웃어요. 누가복음 16장 14절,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었던 이 바리새인들, 결국 하나님의 심판 예고를 들어요. 누가복음 20장 47절 말씀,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십니다. 여기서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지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지식을 버렸던 바리새인들이에요. 돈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리니까 맘몬 숭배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좋아하고 돈을 떠받들었던 이 바리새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과부들의 재산을, 남편으로부터 받은 유산을 등쳐먹는 악행을 저질러요.
그러면서도 남에게 보이려고 외식으로 막 길게 성전에서 길게 기도해요. 오랜 시간 기도해요. 경건한 사람인처럼 보이려고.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사람도 심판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들보다 더 엄중한 심판을 누가 받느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린 사람들. 몰라서 그랬다 그런 사람들도 심판을 받지만 아는데도 행한 사람들, 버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더 큰 심판을 받아요. 여러분, 성경을 날마다 읽으세요. 그리고 성경을 규칙적으로 공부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쌓아가세요. 바울 사도가요, 골로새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를 했어요. 골로새서 1장 9절부터 10절 말씀 보시면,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첫째 뭐 둘째 뭐 쭉 기도하다가 이런 기도 제목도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사도 바울은요, 골로새 교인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도록 기도를 했어요. 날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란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점점 더 알아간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다 알고 있다? 어디서 그런 교만한 말을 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다 알아요? 이 우주도 다 모르는데, 지구도 다 모르는 판인데, 내 남편의, 내 배우자의 깊은 속도 다 모르는 판에, 하나님은요, 우리가 일평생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배움을 중단하지 마세요. 성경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면서 성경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으셔서 하나님을 점점 더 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